나 못타, 나 못타, 나 못타. 아, 모르겠어.
<laughs> 무서워?
무서워.
<laughs> 이거 진짜 재밌는 거야.
우리 물속으로 들어가. 아, 노래 나온다.
아!
的船员们，在下 Jack Sparrow 船长为您效劳。你们是告诉 Jack Sparrow。
승우야 어때?
말이 안 나와 지금. 와,
너 타기 싫어했잖아.
이거 두 번 타야 돼.
<laughs> 두 번 타야 돼.
아니, 세 번 타야 돼.
<laughs> 재밌지?
어, 진짜 너무 재밌어.
<laughs>
너무 귀여워.
저희는 지금 어딜 가고 있죠?
드론.
예!
낮이어도 깜깜해, 그 안에? 그거 네온.
어때?
기대돼.
기대돼? 안 무서워?
응.
<laughs> 너 왜 센 척해?
센 척 아니야?
<laughs>
나
무섭지?
원래 세게 태어났어.
뭐?
이따 나와서 한 번 더 찍어보자.
그래.
나 갈래.
네. <laughs> 어딜 가?
아, 떨려.
번째야. 진짜 떨려?
응.
우리 밥 못 먹으면 어떡해?
타야 돼.
이제 잘 가져간다.
아. 미쳤다. 정우야! 정우야! 안 무서워?
응.
<laughs> 너 왜 센 척해?
센 척 아니야?
정우야!
下车时脚下留神，然后按序离场。记住带齐你的随身物品。
와, 미쳤다. 아, 왜 말이 없어? <laughs>
우린 지금 마지막 어트랙션 타러.
안녕.
아이폰 지로 줘야.
鸡肉卷60。 깡깡깡.
타잔 보러 가요.
타잔 보러 가요.
기대됩니다.
기대됩니다. 안녕하세요. 저희는 지금 타잔 보러 왔습니다.
나는 왜 이렇게 까마해?
너 오향락이잖아.
아 진짜 너무 까맣다.
아, 이건 좀 안 까매. 우와.
저희 벌써 두 번째.
<laughs> 너 꺾이겠다, 너. 저희 두 번 타러 왔어요, 두 번. 저희는 지금 다 저희 차례 오긴 했는데 맨 앞에 타고 싶어가지고 한 번 더 기다린다고 했어요.
나는 왜 안 보여 내 얼굴. <laughs>
나도.
덜덜덜덜덜덜덜. 기대돼 기대돼.
아니야, 우리 지금 두 번째 타는 거니까 잘할 수 있어.
근데도 또 재밌을 것 같아.
맞아.
<gasps> 어.
진짜 웃기다.
저희는 지금 캐리비안의 해적
캐리비안의 해적 뮤지컬.
뮤지컬 있어?
공연?
뮤지컬 보러 왔어요.
공연?
공연 보러 왔어요.
掌声雷动啊！哈哈哈，王思在哪里？藏着杰克船长从最凶狠、最暴躁的皇家海军上将那里偷来的黄金。一会儿就上烤架，干得漂亮！这条滑溜溜的大鳗鱼了。
쟤 너무 예쁜 거 아니야?
너가 더 이뻐.
우리 둘 다 이렇게 반들반들거려.
무서워. 너가.
小心. 좌회전.
이게 뭐야?
저희는 지금 집에 이제 돌아가고 있습니다.
아, 너무 힘들어요. 근데 너무너무 재밌었어.
근데 진짜 오늘 너무 많은 걸 해가지고 너무 뿌듯합니다.
알차게 돌아다녔어요.
네, 맞아요. 이 기념품 샵 가가지고 좀 뭐 좀 사려고요.
쟤, 이게 뭐야?
저거가 사준대요.
귀엽다.
귀엽지? 귀엽다. 와, 저희 지금 다 놀았어요.
와, 예, 아쉬워.
아쉽지? 진짜 오늘 너무 알차게 놀았어.
맞아.
어이구.
덕분에 발바닥은 없어질 것 같지만 <laughs> 그래도 너무 재밌었어.
<laughs> 지금 발이 없어졌어. 다음에는 언제 올까?
다음에는 언제 오지?
내년 이맘때쯤 또 오자.
그래.
아, 너 군대 가자.
군대 가기 전에?
<laughs> 오케이?
<laughs>
너무 재밌게 놀았고요.
우리 다음에 또 오자.
또 오자. 안녕.